최근 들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밀리터리 관련 글들을 살펴보면 유럽 한복판에서 아직도 끊이지 않고 있는 전투와 더불어 세계 유일한 휴전국인 한국과 북한의 전투력에 대한 관심이 많은 외국인 네티즌들의 글들을 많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최근 들어 정말 많은 미디어 매체를 통해 한국을 전 세계로 알리며 문화 강국으로 자리 잡았으나 북한의 이미지와 영향 때문인 것인지 아직도 외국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한국이 북한 정도 수준의 군사력을 지녔을 것이라 주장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 최근 해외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평범한 도시의 상황이라는 사진과 함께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글에는 탱크가 길 한가운데에서 포착되는 사진이 첨부되어 많은 외국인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아, 한국군이 탱크를 가지고 훈련을 하나보다, 군대 관련 드라마나 영화 촬영이 있나 보지 등 일상처럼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외국인들은 문화적으로 이런 평범한 차들이 다니는 거리에 탱크가 지나가는 것에 놀란 반응을 보인 것인데요. 이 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휴전국이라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탱크의 사진을 보여주고 이런 모습이 현재 한국의 모습이다라고 말하면 한국이 북한처럼 무서운 나라인 줄 아는데 사실 한국은 세계적으로 가장 안전한 국가 중 하나다. 나 역시 한국에서 20년 넘게 살고 있는 외국인이지만 저런 탱크가 정말 흔하게 지나다니는 지역도 한국에는 있으며 도심 지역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 게다가 한국은 징병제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탱크를 보면서 군대 시절을 생각하는 전차 조종수 출신들도 있을 정도로 유능하고 재능 많은 사람들도 실제로는 정말 많다. 괜히 IQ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 내가 한국에 와서 놀란 것 중 또 다른 부분은 바로 한국 버스 운전사들은 모두 수동으로 운전을 한다는 것인데, 내가 살던 유럽에서는 보통 평범한 승용차들은 자동보다 수동이 훨씬 더 많아 이해가 됐지만 20년 전만 해도 버스들은 대부분 자동으로 운영되었으나 한국에서는 여전히 수동으로 운영되는 버스들이 많아 정말 놀랐다. 물론 익숙해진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왼손으로 큰 버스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기어봉을 만지며 까만 선글라스를 끼고 어서오세요 라고 인사해주는 한국의 버스 기사분들의 운전 실력을 보면 왜 한국인들 중 탱크를 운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이야기를 이해하기 충분할 것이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글쓴이는 유럽 국가에서 한국으로 이민을 와 살고 있다고 주장하며 자신이 한국에서 보낸 세월 중 한국 버스 운전사분들께서는 대부분 수동으로 운전을 하는데도 잘한다는 점과 평상시에도 전차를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는 도심 한가운데 전차가 다니는 게 흔한 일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지금 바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휴전국이라 해도 길거리에 탱크가 다닌다면 정말 무서울 것 같아. 나는 가끔 군인들만 봐도 든든한 생각보다는 무서운 생각이 많이 들거든. 그들이 너를 지켜주기 위해 의무적으로 2년 넘는 시간을 훈련받으며 전투에 나간다고 생각해봐. 나라면 그들 앞에서 존경을 표하는 인사를 건넬 것 같아. 이 이야기를 듣고 보니 내가 한국에서 버스 탔을 때가 어렴풋이 생각이 난다. 그때 정말로 버스 운전사는 기어봉을 계속해서 잡고 있었고 버스 운전을 했는데 너무 매끄럽게 운전을 잘해서 버스 안에 손잡이를 잡고 서 있었는데도 중심을 잡는데 큰 문제가 없었어. 어떤 버스 운전사를 만난 거야? 내가 만난 버스 운전사는 정말 난폭하게 운전해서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어. 물론 그 사람 역시 수동으로 운전을 했던 것 같다. 사람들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하지만 전체적으로 한국인들이 운전을 잘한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을 거야. 내가 아는 지인도 조종수 출신이라 탱크를 운전했던 경험담을 나에게 이야기해준 적이 있는데 운전이 어려운 게 아니라 시야가 전체전으로 많이 답답해서 거의 감으로 해야 한다고 하더군. 마치 늦은 밤 시골길을 고장난 헤드램프를 켜고 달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면 될까? 내가 살고 있는 유럽은 저녁에 도심 한복판에 가도 그렇게 밝지 않아서 늘 그렇게 운전하고 있어. 개인적으로 나는 탱크를 한번 타보고 싶다. 엄마 차는 경차고 아빠 차는 SUV 자동차인데 높으면 높을수록 더 시야 확보가 잘 돼서 나는 큰 차를 타는 것을 좋아하거든. 수학여행을 가는 날 큰 단체 버스를 빌리면 맨 뒤에 앉아서 가장 높은 곳에서 이것저것 보는 것을 좋아해서 탱크에 타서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얼굴만 밖으로 빼 구경해보고 싶어. 실제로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야. 만약 탱크가 안전하다면 탱크 안에서 군인들이 헬멧을 사용하지 않았겠지. 하지만 헬멧은 물론 다양한 보호장비를 착용하며 운전을 한다고 해. 한국인들은 징병제 국가이기 때문에 대부분 군대에 가서 저 정도 탱크쯤은 길 가는 남성들에게 운전해보라고 하면 충분히 한다고 하던데 정말일까요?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중년층 정도의 경험이 많은 한국인에게 가서 탱크를 운전해보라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분들이 그럴 의무는 없겠지만 대부분 군사장비들을 다룰 줄은 안다고 들었어. 근데 한국인들은 귀찮아 할 것 같다. 탱크도 탱크지만 한국 남성들 중에는 박격포나 조준사격 등 군대에서 기본적으로 배우는 군사 지식들을 한 번에 습득해 한 번 배운 것은 절대로 까먹지 않고 몸이 기억한다고 해. 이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겠어? 나도 이 이야기를 들어본 것 같다. 징병제 국가들의 특징인 것 같아. 한국은 꼭 군대에 다녀오지 않은 청소년들도 게임에서 기본적인 지식을 익히기 때문에 어디에 사용되는 무엇인지 정도는 다 알 거야.
이 사진만 봐서는 믿겨지지 않는다. 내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본 한국의 이미지는 고층 아파트와 빌딩들이 있는 작은 미국과도 같은 느낌인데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저런 탱크들이 길거리 한가운데 자동차와 나란히 다닌다니. 외국인 방송인들이 저런 내용을 직접 찍어주었으면 좋겠어. 저런 내용을 다룬 사진과 글, 영상들은 정말 많아. 대표적으로 길 가는 한국인에게 장난감 소총을 건네주었더니 완벽한 자세를 선보이며 조준 사격 자세를 보여주었지. 항상 저렇게 준비되어 있는 군대를 지닌 국가라면 정말 믿음직할 것 같다고 생각한다. 내가 살고 있는 나라의 군인들은 제대로 훈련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런 의심은 국민으로서 하지 않거나 그냥 마음속에만 두고 있는 게 좋아. 어찌됐던 그들은 목숨을 바쳐 전투에 나갈 준비를 평상시에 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나는 설령 드라마나 영화 촬영 때문에 진짜 작동되는 탱크가 아닌 영화 촬영용 탱크만이라도 직접 길거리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항상 박물관에서만 봤었는데 길거리 한가운데 저렇게 탱크가 종종 서 있다면 정말 볼만할 것 같아. 한국은 아직 휴전국이기에 저렇게 실제로 작동되는 탱크들이 존재하는 거야. 내 생각에는 한국인들은 저런 탱크를 지겹게 봐서 하루 빨리 전투가 마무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탱크의 목적은 사진이나 영화, 드라마 촬영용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전투를 위한 거라 멋진 스포츠카라고 생각하면 곤란해. 외국인들이 최근 밀리터리 분야의 다양한 글들이 올라오자 한국군들에 대한 내용과 그 중에서 한국은 도심 한가운데 탱크가 지나갈 때가 있다라는 내용을 읽고 깜짝 놀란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인들 중에서는 전차 조종을 비롯해 조준 사격, 박격포 사용법 등 기본적인 군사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외국인들은 더욱 놀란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